살면서 배운 인생 충고. 빨리 가는 것보다 웃으며 가는 게 낫지. 공무원 시험. 악성 민원 대응과 기피 업무 배정 등에 잘 적응할 수 있겠는가? 수험 기간 동안 한눈 팔지 않고 묵묵히 잘 해낼 자신이 있는가? 세상이 급속도로 변하고 사회가 불안정하다 보니 사람들의 공무원 준비가 많은데 치열한 경쟁을 뚫고 공무원이 되어서도 1년 이내 4분의 1 정도가 그만둔다 한다. 안정적이라는 메리트로 무작정 뛰어들기보다 적성과 마음가짐을 확인하고 도전하는 것이 현명하며 만약 공무원 시험 준비를 시작했다면 2년이나 3년 등 수험 기간을 정해놓고 시작하라. 세상에는 할 수 있는 일도 의외로 많고 해보면 내 적성에 맞는 또 다른 일이 보이기도 한다. 내 인생은 아직 젊고 도전해 봐야 할 것도 아직 많다. 빨리 가는 것보다 웃으며 가는 게 낫지.